안녕하세요. 오늘 반찬 뭐하지 김여사입니다. 오늘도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제 영상은 월요일, 금요일 올라갑니다. 오늘은 노각무침을 할 거예요. 노각이 뭔지 아시죠? 오이가 늙었어요. <laughs> 이 늙은이가 제 몫을 하거든요. 이때쯤에. 요즘 마트 가니까 오이가 너무 비싸요. 그리고 오이가 쓴맛이 많이 나요. 요럴 때 제 몫을 하는 게 노각입니다. 노각무침 아주 간단해요. 시작해 볼게요. 먼저 노각 하나, 대파, 홍고추 하나, 참기름, 고추장, 물엿, 천일염, 다진 마늘, 고춧가루, 식초, 설탕 요렇게 있으면 돼요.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네, 제일 먼저 노각을 손질 좀 해볼게요. 기니까 일단 반을 조금 잘라 놓고 껍질을 벗길게요. 자, 껍질을 다 벗긴 상태에서 끄트머리 조금 잘라줄게요. 제일 중요한 게 있습니다. 반을 잘라 보시면 씨가 많아요. 자, 씨가 많죠? 씨 제거 어떻게 한다? 숟가락으로 긁어주시면 돼요. 쉽게 빠지죠? 씨 다 제거했죠? 그냥 먹기 좋게, 너무 얇게도 말고 요 정도. 자, 노각 한, 한 개를 다 잘랐는데 익숙한 장면이죠? 참외랑 비슷해요. 향도 그렇고. 노각을 다 잘랐으면 소금 한 스푼, 물엿 한 스푼요. 이 상태에서 조금 버무려 놓을게요. 버물려지는 동안 먼저 야채, 대파 하나, 고추 하나 이렇게 썰어놨습니다. 이제 양념장을 좀 만들어 볼게요. 마늘 한 스푼, 고춧가루 큰 스푼으로 두 스푼입니다. 고추장 한 스푼, 식초 한 스푼, 설탕 반 스푼만요. 참기름 한 스푼. 십 분 정도 재워놨더니 많이 부드러워졌어요. 절대 이거 씻지 마세요. 씻지 마시고 짜주시면 돼요. 물기만. 네, 다 짰습니다. 이제 무쳐볼게요. 네, 준비했던 재료 이제 넣고 무치시기만 하면 돼요.
다 무쳤습니다. 이제 세팅할게요. 네, 다 완성됐고요. 폭우, 폭염, 습하고 많이 더워요. 수분 보충 많이 하시게 맛있게 해서 드세요.